어, 이천이십이 학년도 사월 고삼 모고 미적 이십구 번에 보면 지금 그림과 같이 좌표평면 위에 제이 사분면에 있는 점 A를 지나고 기울기가 엠 원인 직선 엘원과 기울기가 엠투인 직선 엘투가 있거든요. 근데 엘원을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게 엘쓰리야. 그럼 이걸 가지고 알 수 있는 게 지금 우리가 기울기가 나왔다는 것 자체가 어떠한 탄젠트 값을 쓸 건데 지금 엘원 있잖아요. 엘원. 이 엘원이 X축과 양의 방향으로 이루는 각의 크기를 내가 알파라고 둔다면 지금 이 엘원이랑 엘쓰리는 Y축 대칭이므로 요 각의 크기도 알파라는 사실을 아실 수 있고, 이렇게 두는 동시에 엘원의 기울기가 엠원이라는 거는 알파에 대한 탄젠트 값이 엠원이라는 거기 때문에 탄젠트 알파가 엠원이다라는 사실 하나 아실 수 있겠죠. 그 다음 문제를 계속 읽어보면 삼각형 에이비씨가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데 일단 에이비의 길이가 십이, 에이씨가 구, 그 다음에 에이비씨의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이분의 십오죠. 뭔가 외접원의 반지름을 줬다는 것 자체가 이 삼각형에서 사인 법칙을 쓰라. 사인 법칙을 쓰기 위해서는 여기 길이가 주어져 있기 때문에 얘네의 대각의 크기를 뭔가 구해줘서 그걸 가지고 사인 법칙을 써서 이 기울기인 엠원과 엠투를 구해달라는 문제인 것 같네요. 그래서 나는 사인 법칙 쓰려면 이 삼각형의 각을 조금 표현을 해봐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조금 표현을 한번 해보시면 요 각은 구할 수 있죠. 요 각. 왜냐면 요 삼각형의 한 외각이니까 이웃하지 않은 두 내각의 합과 같으므로 얘는 이 알파 이렇게 될 거야. 얘는 이 알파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아직 안 쓴 게 요 엠투죠. 엠투는 엘투의 기울기야. 그럼 내가 잡아줄 수 있는 게 엘투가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를 베타라고 잡는다면 음, 이 베타에 대한 탄젠트 값이 엠투다. 그래서 탄젠트 베타가 엠투다라는 사실 하나 아실 수 있겠죠. 요렇게. 음. 그러면 나는 어느 각을 표현할 수 있냐면 요 각을 표현할 수 있겠죠. 요 각. 왜냐면 막꼭지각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요 각이 곧 얘인데 얘네 둘이 더한 게 베타란 말이야. 왜냐면 요 삼각형에서 한 외각의 크기가 베타니까. 그러면 검정색 각은 베타에서 알파를 빼시면 되겠죠. 그래서 베타 빼기 알파가 될 거예요. 베타 빼기 알파. 그러면 요 각도 표현할 수 있겠네. 요 각의 크기. 왜냐면 삼각형의 세 각의 합은 파이기 때문에 파이에서 얘네 둘의 합을 빼시면 되겠죠. 그래서 파이에서 얘네 둘이 더하게 되면은 알파 플러스 베타인데 그걸 빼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각 C의 크기는 파이 빼기 알파 플러스 베타다. 이런 사실을 아실 수 있겠네요. 음. 그러면 이제 뭐 쓰자? 외접원을 알기 때문에 나는 요 삼각형에서 외접원의 반지름을 가지고 사인 법칙을 써주실 거예요. 그래서 사인 법칙 한번 씁시다. 여기다가 사인 법칙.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그래서 사인 이 알파분의 구는 이 알이다. 근데 알이 이분의 십오니까 이 알이다. 십오가 될 거고요. 정리하시면 사인 이 알파는 십오분의 구니까 삼으로 약분하시면 오분의 삼입니다. 요렇게. 그 다음에 또 요 삼각형에서 음, 같은 동일한 삼각형에서 십이가 마주보고 있는 각이 얘니까 사인 얘분의 십이는 또 이 알이다 쓰시면 되겠죠. 그래서 사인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분의 십이는 이 알인 십오다. 근데 얘가 누구냐면 그냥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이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는 삼으로 약분하시면 오분의 사다. 이런 사실을 아실 수 있겠죠. 음. 근데 얘들아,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뭐야? 엠원과 엠투야. 근데 엠원과 엠투가 뭔데? 알파랑 베타에 대한 탄젠트 값이거든. 그래서 내가 필요한 건 탄젠트 값이란 말이야. 탄젠트 값. 그래서 이 둘도 탄젠트 값이 필요해요. 그래서 여기에서 조금 생각을 해보자. 탄젠트 값을. 그러면 삼각형이 있을 거예요. 여기가 이 알파죠. 이 알파에 대한 사인 값이 오분의 삼이죠. 요렇게. 그러면 요 길이는 사가 될 거고 이거에 대한 탄젠트 값은 사분의 삼이 되겠죠. 근데 부호를 조금 살펴봐야 되거든. 이 알파가 예각인지 아닌지. 그래서 여기서 잠시 보시면 일단 여기 문제에서 엠원과 엠투는 영과 일 사이라고 했거든. 그래서 쟤를 잠깐 써보자. 영보다는 크고 엠원과 엠투가 일보다는 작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지금 엠원이 누구야? 탄젠트 알파야. 그래서 엠원 자리에 탄젠트 알파를 써볼 거고 엠투 자리에 탄젠트 베타를 써볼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알파랑 베타라는 값 자체가 어떻게 된다? 영보다는 크고 일이 얼마야? 탄젠트 사십오 도, 즉 사분의 파이잖아. 그래서 사분의 파이보다는 작은 값이라는 걸 아실 수가 있겠죠. 그러면 어차피 알파가 영과 사분의 파이 사이기 때문에 두 배 하셔도 이 알파는 영과 이분의 파이 사이므로 예각이겠죠, 얘가. 그래서 얘는 양수입니다. 그래서 탄젠트 이 알파는 사분의 삼이다. 음. 그 다음에 이걸 가지고 또 탄젠트 알파 플러스 베타를 구해보면 이 각을 알파 플러스 베타라고 한다면 사인은 오분의 삼으로 얘는 삼이 되겠죠. 그러면 탄젠트 알파 플러스 베타는 삼분의 사다. 얘 또한 예각이겠죠. 요렇게. 그러면 나는 이걸 가지고 탄젠트 알파 값은 구하실 수 있겠죠. 왜냐하면 여기서 탄젠트의 배각 공식을 쓰면 되니까. 그래서 여기서 탄젠트 값을 쓰면 탄젠트 이 알파라는 거는 얘를 도끼를 써보면 탄젠트 알파 플러스 알파고요. 탄젠트의 덧셈 정리에서 위에는 탄젠트 알파 더하기 탄젠트 알파니까 이 탄젠트 알파. 밑에는 일 마이너스 탄젠트 알파 탄젠트 알파니까 탄젠트 알파의 제곱이 되겠죠. 지금 이 값이 얼마다? 사분의 삼이다.
그래서 미지수가 탄젠트 알파밖에 없으므로 탄젠트 알파 값을 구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계속 써볼게. 이렇게 곱하면 삼 마이너스 삼 탄젠트 제곱이고 이렇게 곱하면 팔 탄젠트 알파죠. 그래서 우변으로 다 이항하셔서 탄젠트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을 풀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탄젠트 알파 값이 얼마가 나오냐? 마이너스 삼 또는 삼분의 일이 나옵니다. 근데 우리가 탄젠트 알파, 알파는 영과 사분의 파의 예각이므로 탄젠트 값은 예각일 때 양수가 되겠죠. 그래서 탄젠트 알파가 삼분의 일이다. 탄젠트 알파가 곧 누구였는데? 엠원이었다고요. 엠원. 그래서 엠원이 곧 삼분의 일이다 라는 사실을 아실 수가 있겠죠. 그러면 탄젠트 알파가 삼분의 일이라는 사실을 이용해서 여기서 덧셈 정리 한 번 더 쓰시면 탄젠트 베타 값 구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덧셈 정리 쓰시면 탄젠트 알파 플러스 탄젠트 베타, 분모는 일 마이너스 탄젠트 알파의 탄젠트 베타죠. 요렇게. 이게 지금 삼분의 사인데 계산 조금 더 해보면 탄젠트 알파가 삼분의 일이니까 이 자리에 삼분의 일 넣어주시면 삼분의 일 더하기 탄젠트 베타고요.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탄젠트 베타죠. 그 값이 지금 얼마다? 삼분의 사다. 요렇게. 그래서 이렇게 곱하게 되면, 분배하게 되면 일 플러스 삼 탄젠트 베타고요. 이렇게 곱하게 되면 사 마이너스 삼분의 사 탄젠트 베타죠. 음. 그래서 좌변 이항하시면 삼에다가 삼분의 사를 더하면, 아니면 그냥 삼을 다 곱할게. 삼 다 곱하면 삼 플러스 구 탄젠트 베타, 십이 마이너스 사 탄젠트 베타고요. 좌변 이항하시면 십삼 탄젠트 베타가 구다. 그래서 따라서 탄젠트 베타가 십삼분의 구다. 얘가 곧 누구다? 엠투다. 요렇게 엠투 구했네. 그러면 엠원과 엠투랑 칠십팔을 곱해달라는 게 문제네. 그러면 칠십팔 곱하기 엠원인 삼분의 일 곱하기 엠투인 십삼분의 구가 되겠죠. 삼십구거든요. 삼십구 두 번 들어가죠. 그래서 답은 얼마다? 음, 십팔이다 라는 사실을 아실 수 있겠네요. 그렇게 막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요렇게.